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없이 사는 사람들. 방금 불렀던 찬송가 사백 장은 저 평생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목회하는 가운데 딱 한 주 본교회를 비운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음, 철없는 어떤 사람들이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말썽을 부리고 이렇게 할 때 제가 내가 예수님처럼 못했으니까 이 교회를 오늘 주일부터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선포를 하고 아무 그 말만 딱 하고 교회를 사임했더랬습니다. 그리고서 가족이 갈 데가 없어서 한 교회에 갔는데 그 교회에서 이 찬송, 우리가 지금 교회 나오면 어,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찬송 부르잖아요. 그 교회에서는 항상 처음에 이 찬송가 사백 장을 부르는가 봐요. 어, 이 층 한 모서리에 앉아서 이 찬송을 부르는데 얼마나 서럽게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래, 아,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세월 지날 때에 나를 인도하소서. 그래서 항상 이 찬송을 부를 때마다 그때의 기억이 되살아납니다. 아, 내 평생 가는 길에 우리 이 험한 세월 지날 때에 주님 나를 보호해 주소서. 그래서 이 찬송가는 제가 잘 안 부릅니다. 그냥 혼자서 있을 때마다 이 찬송을 부르곤 합니다. 참 좋은 찬송인데 여러분들도 이 찬송을 한번 외워서 한번 불러보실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어, 새벽에 잠이 안 와서 어, 설교 준비하고 깼다가 또 막 소낙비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또 생각하고 하면서 이 찬송가를 어, 불렀더랬습니다. 오늘 먼저 말씀을 전하기 전에 어, 찬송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참 크다. 찬송이 우리에게 주는 과거에 대한, 과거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억이 참으로 놀랍다. 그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렸습니다. 자, 이제까지 마가복음 일 장을 하는데 육 회가 걸렸습니다. 그만큼 마가복음은 복음서 가운데 가장 중요한 복음서 가운데 하나입니다. 복음서가 중요하지 않은 곳이 하나도 없겠지만 마가복음은 사복음서 가운데 가장 먼저 기록된 복음입니다. 그래서 일 장을 쭉 읽어가고 이제 이 장에 들어가면서 일 장에 나오는 중요한 성경 구절들을 여러분 머릿속에 넣으실 수 있어야만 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아멘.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일러라. 아멘. 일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새벽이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아멘. 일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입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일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아멘. 사십오 절 그 사람은요, 한 문둥병자였습니다. 이름 없는 문둥병자였습니다. 그 이름 없는 문둥병자가 아마도 여러분과 저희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정말 문둥병자처럼 그 공동체에서 버려질 수밖에 없고 내 힘으로는 이 병을 치료할 수 없는 사람들인데, 주께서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할 수 있나이다 라는 그 문둥병자의 믿음, 이 믿음이 이제 이 장으로 그대로 이어지고 오늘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한 중풍병자를 네 명의 친구들이 어떻게 예수께로 데리고 나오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사람들을 모이게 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아멘. 개역개정 사판에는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라고 번역하고 있는데, 옛날에 개역 한글판에는 용신할 수 없게 되었는데 라는 표현을 씁니다. 훨씬 더 자극적이고 훨씬 더 예수님 앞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자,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이 가버나움의 지도는 이렇습니다. 이 갈릴리 지역에 바로 이 갈릴리 호수 바로 위쪽에 있는 것이 가버나움입니다. 예수께서 갈릴리 전도 여행에서 돌아오신 후에 다시 가버나움에 오셨습니다. 그러자 그 소문이 삽시간에 퍼지게 되었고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에라도 용신할 수 없게 되었다라고 오늘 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일 장에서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으로 놀랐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서 그 집에 계시다는 것을 확인하자마자 많이 모였다는 것은 결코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는 시기심이 가득 찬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끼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예수의 활동과 사역을 통한 예수의 인기가 거슬렸던 것입니다. 단지 예수가 그냥 와서 활동하면서 사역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데 사람들이 따르지 않았다면 그들이 이렇게 행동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드디어 이 장부터의 모든 내용은 예수님에 대한 배척이 시작된다. 그러니까 기적의 중심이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행하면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것이 복음이었는데, 그 복음이, 복음의 시대가 시작되자마자 지금부터의 스토리는 기적이 일어나는, 일어나서 좋아하는 사람들과 그 기적을 그들의 율법에 걸어서 책잡으려는 두 부류의 사람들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들을 향해서 그를 쫓아와서 용신할 수도, 문 앞에서 용신할 수도 없을 정도의 사람들에게 그들을 위해서, 그 그들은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도를 말씀하셨다. 그렇게 오늘 본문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결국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것은 예수께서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최대의 대접을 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문둥병자가 예수께 소리를 질렀던 이야기와 오늘 삼 절부터 십이 절에 중풍병자가 있었는데 좀 심한 중풍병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어나지도 못하는, 들것에 들리지 않으면 한 걸음도 걸을 수 없는 중풍병자가 있었는데 그를 네 사람이 메고 예수께 나아오는 믿음이 있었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 때문에, 무리 때문에, 무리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예수께 데려갈 수 있는 방법이 없었으므로 너무 사람들이 용신할 수 없이 문에 있어서 도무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평소 때 같으면 그냥 앰뷸런스처럼 좀 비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될 터인데, 그들 모두도 다 환자들이고 그들도 다 예수께 무언가를 얻으려고, 얻으려고 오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비켜줄래야 비켜줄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계신 곳의, 예수가 계신 곳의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이렇게 달아내렸습니다. 이 사건에서 중요한 것은 이 다섯 사람의 용기와 기지, 특별히 이 다섯 사람의 행동으로 표현된 그들의 믿음 자체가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자, 아름다운교회 어떤 누구가 있는데 그분께 내려 앞에 나의 친구를 데려다 놓으면 나을 거라는 확신이 없으면 이 지붕을요, 크레인 타, 크레인 걸어 올려가지고 지붕을 잘라가지고 줄에서 달아서 여기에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아, 오늘날 지붕하고 다르지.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 시대는 그 시대의 지붕이었고 오늘은 오늘의 지붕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이 다섯 사람들의 확신에 찬 행동으로 나타난 믿음은 예수의 마음을 감동시켰고 예수께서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선언을 듣게 되어서 이 중풍병자가 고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네 사람처럼 확신에 찬 믿음을 갖고 있습니까? 남의 집 지붕을 뜯어서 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면서까지도 친구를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 시대의 지붕은 뭐 하찮은 거기 때문에 갈대처럼 엮어놓았기 때문에 지붕 뜯기 쉬워요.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어느 사람이 살고 있는 그 지붕의, 지붕을 뜯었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확신이 없으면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이 네 사람처럼 도전적이며 창의적이며 진취적인 믿음, 길이 없으면 새로운 길을 찾는 사람, 방법이 없으면 새로운 방법을 찾는 신앙인입니까? 그 점을 묻고 싶습니다. 혹시나 여러분 앞에 문제가 있는데 무리 때문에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지금까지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셨습니까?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한번 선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포기하고 돌아선다. 둘째, 그 자리에 주저앉아 불평하며 사람들이 다 갈 때까지 기다린다. 세 번째, 새로운 방법을 찾아 나선다. 여러분은 어느 방법을 지금까지 취해왔습니까? 우리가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없이 예수께 나가면 답이 있어, 길이 있어 라는 사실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리 때문에 예수께 나아갈 수 없을 때가 참으로 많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혹시나 포기하고 돌아서지는 않았습니까? 그럴 때 주저앉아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그럴 때 new method, new way를 찾아서 새로운 방법으로 도전하는 진취적이고 창의적이고 창조적인 신앙이었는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누구의 믿음을 보시고요? 다섯 명의 믿음을 보시고 다섯 명을 한 구성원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픈 중풍병자에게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렇게 선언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책 잡으려는 어떤 서기관이 거기 앉아서, 아니 거기 앉아있지 말고 그냥 밖에서 비판하면 참 좋지 않겠습니까? 그쵸? 밖에서 비판하면 무리 때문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이나 들어오지요. 꼭 이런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은요, 그 제일 좋은 자리에 앉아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참람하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자로구나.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시겠느냐. 자, 마가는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구약에도 예언을 하고 하나님이 직접 하늘 문을 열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증명하고 있고, 마귀도 예수님을 보자마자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제게 오십니까? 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가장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고 성경을 가장 많이 알고 있다는 이 서기관들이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그딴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을 예수께서 마음 중심을 꿰뚫어 보시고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이 중풍병자의 문제가 무엇이냐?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고 치료해 주는 것이 좋으느냐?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나는 가장 쉬운 방법을 선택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는 이 땅에서 죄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고 너희 앞에서 그 선언을 하였다. 그리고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저는 이 말은 크게 한 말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조용히 그 중풍병자를 보고 소자야, 일어나 네 상을 접어서 들고 이 사람들 보는 앞에서 걸어서 집으로 가라. 그가 곧 일어나 모든 사람들 앞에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걸어나갔습니다. 사람들이 다 놀랐습니다. 자, 이름 보세요. 그 집 앞에는 그 문 앞에 용신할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같으면 박수를 치고 막 그래서 축하해, 축하해. 우리가 이런 일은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중풍병자의 병이 그의 죄와 깊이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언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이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생활을 하게 한 모든 죄가 이 중풍병자를 그처럼 비참한 상황에 빠뜨린 사실을 아시고 죄를 사하신다는 사랑과 은혜의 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물론 모든 병이 죄와 관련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중풍이라는 것이 혈관의 문제 때문에 생기는 거지만 알고 보면 불규칙한 생활, 그리고 그의 식생활이나 그 스스로 가지고 있는 욕심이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그러한 것들 때문에 생길 수가 있는 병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중풍병자의 경우엔 정말 그 죄와 깊은 연관이 있었음을 우리는 봅니다. 따라서 이 예수님의 사제서는 이 중풍병자 한 사람뿐만 아니라 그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던 네 사람에게도 아마 무한한 기쁨이 되었을 겁니다. 네 죄가 사함받았느니라 라고 예수님이 선언하시자마자 그들의 얼굴에도 환한 기쁨, 그 기쁨이 넘쳐 흘렀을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죄 사함을 선언하셨습니다. 여기 죄 사함을 받게 하는 기적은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만 가능합니다. 믿음 없는 사람은 죄 사하는 기쁨, 죄 사함의 기쁨을 모릅니다. 진정으로 예수가 누구인지 이걸 고백할 수 있는 사람만이 가능한 것이 죄 사함의 기쁨입니다. 그 다섯 사람은 모두 믿음이 있었기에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었고 새로운 방법을 찾을 수 있었고 도전하고 창의적이고 창조적인 믿음을 가지고 믿음이 있었기에 그 지붕을 뜯어서 그 형제를 예수 앞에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죄사함의 귀한 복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마귀보다도 더 못한 사람인 줄 모릅니다. 마귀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았는데 그들은 그들은 말입니다. 구약의 그러한 율법을 그렇게 예언서를 그렇게 많이 연구한 사람으로서 문둥병자처럼 중풍병자처럼 감각도 없고 죽어버린 믿음으로 살아왔던 불쌍한 사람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가장 불쌍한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그 서기관일 것입니다. 복음을 받으면서도, 아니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 가운데 있는 한 사람이 중풍병에서 고침을 받았다. 그러면 여러분 박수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예? 뭘 걸어가지고 그 사람의 책을 잡아야 되겠습니까? 얼마나 불쌍한 사람입니까? 사촌이 논을 사면 배가 아픈 사람 그 이상처럼 이 사람의 그 심보가 아주 잘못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는 참 불쌍한 사람이 그 서기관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예수를 바로 알지 못하는 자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인식 안에서만 상대와 좋은 사건들을 비판하고 정죄하곤 합니다. 우리나라 이 사회가 이시조선부터 지금까지 나오면서 특별히 정치하는 이상한 모든 것들 때문에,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을 해서 죄송합니다. 우리 민족의 모든 사람들이 좌와 우의 하나의 시각으로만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 믿는 우리들이, 아니 예수의 정신에 따라서 모든 사건들을 인식하고 판단하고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예수의 정신이 아니라 자기가 지지하는 그 정파와 자기 지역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만 매몰되어서 모든 사건과 사실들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사람입니다. 이런 자들을 믿음 없는 사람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예배당에는 있으나 믿음이 없는 사람. 여러분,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셨는데 회당에 있는 귀신 들린 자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드님을 고백하는데 그 회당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귀신보다 못한 믿음을 가지고 있더라.
왜 이런 놀라운 일들이 회당 안에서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그곳에서 일어나지 않고 회당 밖에서 일어나는가? 한번 우리들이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참 믿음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께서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인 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예수가 복음의 시작입니다. 예수를 받아들인 사람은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삶에서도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그의 인식 세계에서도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그의 지식과 경험에도 새로운 세계가 시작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우리 청소년교회 수련회를 경기도 여주에서 하는데, 제가 그렇게 청소년교회는 전도사부터 시작해서 부장, 교사들이요, 저를 강사로 부르려고 그렇게 인기 없는 강사가 접니다. 왜 그래 됐는지는 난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신청을 했습니다. 내가 강의를 한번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다오. 그 강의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믿음을 가진다고 하면서, 믿음 생활을 하면서 예수가 누구인지, 예수가 어떤 일을 하시는지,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되는지, 예수 믿는 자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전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입에서 선포되어야 될 말이 예수, 예수의 정신, 예수의 삶, 예수를 따라가는 것이 어떤 것인가가 우리의 삶의 전부여야 되는데, 우리들 가운데 예수 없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혹시나 예수 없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활하고 여러분이 배운 그 인식체계 가운데서만 있으면 그 사람은 자기가 예수지 예수님이 진짜 그의 그리스도 메시아가 아닌 사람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자신과 저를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가장 불쌍한 사람 바리새인이 내가 아닌가 한번 돌이켜볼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사람이 문둥병자와 그리고 여기 중풍병자인 줄 알았는데 사지가 멀쩡해서 이 예배당에 앉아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예수 없이 사는 사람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사람들, 내 생각과 내 경험이 나의 모든 것을 지배하는 사람들이 우리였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내가 가장 불쌍한 그 바리새인이 아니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이 새벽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